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몇 주간에 이제 선거 운동하시느라고 열심히 뛰어다니셨는데 이제 선거가 마무리가 됐어요. 선거가 끝난 소감과 이제 앞으로의 계획, 네, 여쭤보겠습니다. 네, 먼저.
네. 그동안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는데요. 네, 정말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고 많이 생각날 것 같은 시간이었습니다. 이제 저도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겠는데 제가 생각해오던 학생 사회 만들기 위해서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이고 앞으로도 새롭게 출범하는 45대 총학생회 열렬히 한 학우로서 지켜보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뭐 약간 2주 동안 선거 기간 치르면서 정말로 행복했었고 저희 뭐 물론 당선은 안 됐지만 저희들이 내세웠던 목소리나 그런 것에 대해서는 정말로 자부심 많이 느끼고 있고요. 뭐 내년 총학생회 고대공감대 잘하리라 믿고 있고 저도 이제 한 학생으로서 정말 항상 응원하고 지지하는 한 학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